추가로 장착할 수 있는 그 부품이 나중에 나온다 했거든.
아, 그걸 또 강화하는구나.
그러니까 사람이 정면에서 서로 맞다이 하고 살짝 그러니까 앉았을 때 이마팍 같은 게 보이잖아.
응, 응,
엄폐에도. 그러니까 그 이마팍에 총 맞아 뒤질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강화하는 파츠가 실제로도 있거든.
응.
딱 야간 투시형 끼우는 부분, 야간 투시형 끼우는 부분만 딱 비어져 있고 그런 식으로 장착돼 있는 게 있는데 그 파츠가 나온다고 저번에 스샷도 올라왔었거든.
있으니까 나오는 거겠지. 응, 어, 응.
지금 스폰한 사람
나.
저요, 저요.
이거 나
저 왔어요.
이건 센슈인가?
아니요, 저예요. 소프.
소프 일단
아까 알면 내가 낀 거다.
이거랑 잠깐만 돈 줘 돈.
돈 떨굴게요.
오.
돈 떨궜어?
네네, 떨궜는데?
어, 받았다.
나 들어왔어.
5만 받았다.
야, Y 두 번 연타가 그거지.
야, 너 어디 있어 너?
그, 나?
어, 이거 너지?
나 AK, 어, 이거 아까 M.
어, 너 빨리 뿌려. 스코프.
오케이. 뿌렸다.
야, 닥스.
어,
닥스 안에 비었는지 확인해라.
꽤나 무겁다.
어.
센슈랑 내랑 거래할 건 없지?
아, 맞다. 비온지 확인하라 그랬지.
응.
깜빡했네. 여기 BS탄 있다.
뭐?
방금 땅바닥에 BS탄 탄환집이 텅 비어있네.
응, 내가 버린 거야.
어. 근데 닥스 비온지 확인을 안 하고 그냥 집 넣어버렸어.
그래. 확인 나중에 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실수로 뭐 넣어놨나 싶어갖고 확인해보라 하는 거지.
응. 아싸, 닥스다.
센슈,
응?
네가 그 서프모드 데리고
응.
정문 쪽으로 들어가서 그 사자상 뒤지러 가라.
오케이.
내가 킴 데리고
서포모드님, 어딨나? 플래시 따라오세요.
네.
내가 킴 데리고 지하 쪽 가서 킴 어디 있어?
둘 다 나한테 오는데?
야, 너 진충 어떡하냐?
왼쪽, 왼쪽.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둘 다 나한테 와.
아, 둘 다야? 오케이.
아니, 둘 다 나한테 오지 말고 절로 가라고요.
아니 어디가? 아니 와 이쪽으로 오라고.
아니, 절로 가라고요.
어,
킴 오라고. 병신아.
나는 둘 다 왜 나한테 오냐고 물어본 건데. 뭐지? 내 뒤에 있는 사람이 나보다 무지하게 좋은데?
어허, 그렇더라.
너는 2대 후문으로 갈 거야?
정문 들어가라.
아니, 너는 어디로 갈 거냐?
측면 우리는 그니까 키 나왔는지 확인하고 지하 쪽을 통해서 오른쪽 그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갈 거야.
으따.
지하 정리하고. 오케이?
스태미너가 너무 빨리 바닥난다.
지하 정리하고 올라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어?
네가 선 거냐?
아니, 우린 아니야.
저희 둘 다 소음기 끼고 있어요.
앞에 사람. 사살.
오케이, 확인.
그걸 조심해라.
플레이어 사살했어.
오케이. Scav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Scav 남아있어. 확실해. 목소리 들렸어.
네, 제가 잡았고요.
Scav 있다. 주변 봐드릴게요.
네. 아까 청소리 큰 것도 얘가 낸 게 아니라 Scav 낸 거야.
남유리 내린 너 어디 있어?
나 버스 쪽에.
왜 나 안 따라와?
너 버스 쪽에 들어가지 않았어?
나 버스에 없어.
아이씨, 버그인가 보다.
얘는 저한테 죽었거든요?
그냥 님 봐주고 있어, 주변에. 계속.
지하 쪽 확인하는 중이다.
이거 가지세요. 이 새끼 TT랑 파카밖에 없었음.
아,
파카 드릴게요.
레벨 몇이냐?
레벨? 잠깐만. 레벨 17.
오케이. 쪼렙이네.
저렙이야.
나 지금 지하 쪽은 클리어한 것 같아.
님 가운데로 올라가면은 오돔. 님 가운데로 오면은 그 철조망 때문에 걸려요.
아, 네.
야, 철 디디는 소리 들렸다.
나다.
아이고.
까이진 않는데 걸리네요, 이게. 다음부터는 에스컬레이터로 갈게요.
뭐야? 아군이지.
내가 잡았어. 어. Scav 좀.
옆에 Scav.
어, 저 전방이 누구야? Scav네.
사살.
님,
예.
이거 TT 가져갔음.
아, 네.
얘한테 TT 성우기 꽂아놨음.
센슈가 너한테 직통으로 말할 일 없으니까 너는 센슈 말 신경 쓰지 마. 내 말만 신경 써. 그러니까 특정 인물 지정 안 하고 말하는 거면은 그냥 듣기만 해.
카페 터세요, 카페. 님 열쇠 가져갔음?
열쇠요?
네.
이데아요?
예.
네네, 있어요.
그럼 카페부터 터세요. 저는 서자상 확인하고.
네. 뭔가 혼자 있으니까 무서운데?
야,
<laughs>
여기 저쪽에 슈루탄 박스 있거든.
그러면
슈루탄 박스 니가 뒤져라.
응.
아직 털지 말고 카페 쪽에 님이 턴 거임?
아니요, 저 아니에요.
루단 썼어.
님 어딨음 지금?
루단 썼어.
저 계산대 쪽에 또 빠지고 있어요.
나 죽었어, 나 죽었어. 20번 계산대 쪽.
캐나다 쪽이라고?
20번 계산대 쪽.
아, 나도 죽었다. 뭐야? 쟤 뭐야?
이 새끼 바로 헤드 때리는데?
아니, 많이 맞췄는데? 생각보다? 아, 좆됐네. 아, 다리 맞췄구나, 얘.
PIII 스케 P 스케.
맞아요. 걔도. 걔 맞아요.
나 바로 헤드 맞아 죽었다.
저 다리만 안 죽었어요.
우리 오른쪽 스폰 거기서 그 에스컬레이터에서 올라가고 있다.
응.
아, 골 때리네.
어디냐고 물어봤을 때 바로 얘기해줘야 됨. 그리고 순간 못 샀어.
BS탄이라서 안 죽었나?
BS는 잘 죽지 오히려.
잘 죽자.
아군 시체 위치 좀 말해줘. 둘 다.
나는, 님은 어디서 죽었어요? 님부터 말하세요.
저 이데아 들어가는 쪽. 그 계산대 쪽에서.
20번 계산대 쪽에 계시고 저분은
네네. 거기서 죽었어요.
나는 그 계산대랑 그 카페 사이 그 네모난 거 있지.
응, 응,
그쪽 가게 붙어 있다가 죽었다.
우성아, 나 지금 너랑 산계에서 가고 있다.
오케이.
대여섯 방 박았는데 딸필 듯 아마?
진작에 회복했지 않을까요?
난 중앙 쪽인데.
난 지금 계산대 쪽으로 접근 중. 계산대에서 보면 몇 번이라고 말해줄게.
조심하세요. 나 먼저 한 판 하고 있을게.
오, 오.
프로판 가스 때문에.
자, 걔 내가
나 에스컬레이터 쪽 접근했고.
걔 레벨 31이다.
아,
와, 비트코인 또 나왔다.
시체 하나 발견.
건드리지 마.
두 개 발견.
같이 죽었나?
저도 죽었어요.
17번 자리 시체.
같이 죽었을 수도 있고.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그거 얘 20번 계산대에서 사무실 죽였어?
자살. 이 장비 파밍하고 있는 새끼인데 어쩔 수 없이 니 헬멧 옆에 썼다?
뭐야, 이 사람. 아, 죽어있네.
나다 나다.
아니, 그게 아니라 누워있는, 엎드려서 <laughs> 자세인데. 고개 숙이고 있어. 아이,
이스크스 뿌린다?
아, 어. 내 시체 먹고 있구나.
어. 아, 일단 fast 헬멧 MT 끼고 왔던 사람.
저요, 저요.
오케이, 그거 뿌린다? 아니면 챙겨줘, 뿌려줘. 어떻게? 빨리 말해.
그, 킴님이 챙기실 수 있나요, 혹시?
그거 챙기고. 헤드셋 끼고 야, 지금 옆에 발손 누구야?
나야. 나 지금 그 자리 잡으려고 움직이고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트리집 가져왔던 사람.
나,
그것도 전데? 저도 드립 가졌어요.
트리집 두 개였다. 트리집 두 개다.
낀다.
킴님이 제 장비 일단 끼세요.
트리집, 야, 트리집 안에 트리집 들어있는데 이거 무슨 트리집?
무슨 장병?
트리집 안에 트리집 뭐 들어있는지 모르겠다. BP인데?
그 새끼 총만 있었어. 그 새끼 방탄이랑 방탄 헬멧 아무것도 없었고, 총만 갖고 있었다, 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젠포 풀 뿌린다. 그리고 6B434 뿌리고 마스크 뿌리고 떼떼.
음.
이 새끼 떼떼였는 거.
때때 챙겨, 때때 챙겨.
오케이.
때때는 내가 죽인 거, 걔 거야.
떼떼 소음기. 어. 그리고 AKS74U.
그것도 챙겨. 아마 걔 거일걸?
오케이, 오케이. AKS74U 챙기고. 이 새끼 BP탄.
나 씨발 또 헤드 맞고 죽었다.
이 새끼 BP다.
응. 아, 씨, 헤드 맞아 죽었네.
내 시체에 painkiller 있으면 가져가세요. 그거는.
니 BP 좀 챙긴다 내가. 몇 발만.
BP요?
BP 저거다, 저거.
아니,
BP는 제 거 아님.
7.62 BP.
아.
아, 네, 스크스.
어, 이 스크스 BP 내가 챙긴다고.
아, 나도 뭐라고.
지금 마크3 가지고 마크3 안에 야,
마크3 내 거다.
마크3.
마크3 안에 탄약이나 이런 거 있을 텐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의료품 같은 거 있을 거예요 아마.
존나 많아. 아이씨. 일단 탄약만 뽑을게 다.
네. BS라서 쓸만한 거예요.
탄창은 뿌리고.
네네.
킴,
와.
지금 여기 안에 조끼 안에
응,
탄창 몇 개 있거든?
응,
그 주황색 탄창은 다 적군 거니까 BP탄이랑 네가 챙기고
응. 비비탄만? 어, 어, 챙기고.
BP탄 그리고 BS는 네가 챙길 공간 있냐?
나 가방 텅 비어 있어. 그 Scav 백팩.
오케이 오케이. 지금 얘 트리집은 건드리지 말고 여기 안에 탄약 네 묶음 있는 거랑 그리고 탄창 두 개, 그리고 살레와 정도만 네가 챙겨라 조끼 안에.
응, 응,
그리고 섬광탄 두 발인데 섬광탄 두 발도 조끼 안에 넣어놓을게.
응,
그 일단 네가 챙겨 빠르게.
응. 너무해줘. 섬광탄 두 개, 탄창 주황색 빼고 다. 그리고 BS 네 묶음.
주황색을 다 챙기라고.
아, 주황색을.
응. AK-105 누구 거지?
그거 제 건데 일단 킴님이 챙기셔도 돼요.
AK 보고 그거 녹여주면 가져. 내가 파밍한 거야.
개조돼 있을 텐데.
아, 노개조 아니야, 개조야 이거.
살려도 챙겨?
살라도 챙겨. 챙겨 했잖아.
그 아이팩도 챙기고, BP 두 묶음. BP 두 묶음밖에 없는데?
BP 두 묶음하고 걔 주머니에도 있을 거야 BP.
오케이, 오케이. 주머니 없어. 가방인가 보다.
아, 그 새끼 BP 탄창 탄약 있으면 그렇게 챙겨 일단. 그리고 이 새끼 가방은 뒤지지 마.
오케이. 다시 자리로 간다.
야, 저 내가 옆에 다른 아군 시체 있지?
어, 왼쪽? 네 왼쪽?
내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어, 계획.
그 아군 시체 그 들어있거든? 장비 그 탄약이랑 좀 더 있거든? 그 네가 보고 좀 챙겨라.
응. 탄약이랑 장비.
조끼 안에 있는 조끼만 챙기면 된다. 아이씨.
나머지 그럼 템은 뿌린다?
가방은 뿌리지 마. 가방 내 거야.
응.
아군 장비 뿌리기 전에 내 거 확인하고 있는 거야.
누구 인벤토리 건지 모르겠는데 씨발 이거 고장나네.
BS탄.
ES 쓰세요?
야, BS 두 묶음 챙겼냐?
네.
너?
지금 BS 탄창에 들어가 있는데?
아니, 탄창이 들어가 있는 거 말고 아까 전에 조끼에 넣어놓은 거.
조끼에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그니까, 조끼에 BP탄밖에 없었어. BP탄 두 묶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 내가 챙길게.
탄창 냅두라고 했고, painkiller 냅두고, 아, painkiller도 챙기고.
다 챙겨. 일단 챙길 수 있는 건.
챙길 수 있는 거? 오케이.
어. 여기 가방 안에, 야, 여기 가방 안에 물이랑 GM 카운트랑 painkiller 두 개 있거든?
근데 가방에,
챙길 수 있으면 챙겨.
가, 뭐였지?
가방 안에 있다?
응. 어, 예.
왜?
GM 카운트는 챙겼거든? 근데 나머지는 챙길 수, 아, 내 거 뿌리면 되지. 방탄도 챙긴다.
오케이, 오케이. 야, 네 가방 안에 있는 거 챙겼어?
방탄복이랑.
총 뿌리고 일단. 헬멧, 아니, 팔.
그러니까 지금 네가 뒤져보라고 한 가방 있잖아. GM 카운트 들어있는 가방.
음,
거기에 지금 GM 카운트 챙기고 BP, 6B47이랑 방탄복도 내 거 뿌리고 그냥 챙길 생각이거든.
음. 응? 뭘 챙긴다고?
어?
키라사, 6B47, 방탄, 헬멧.
뿌려줘. 뿌려달라고.
아니,
챙기지 말고.
아, 뿌려. 예, 알겠습니다.
아군 장비는 챙기지 마, 병신아. 적군 장비 내가 말하는 것만 챙기라고, 말하는 것만.
적군 장비 헬멧, 적군 장비 헬멧도
응, 가방 안에 들어있었는데? 일단 가방 안에 어,
가방 안에 들어있다고? 잠만, 기다려, 기다려봐. 야, 니 시체 어디 있다 겠지? 14번 쪽?
내 시체는
어, 그 시체는 아예 뒤져보질 않았는데.
그러니까 내가
내
예, 예.
아군 시체인지, 오케이. 14, 17번 쪽 여기. 없는데? 17번 쪽에?
아니 거기 있다고. 그 계산대랑 카페 사이 중간.
오케이.
시체 한 마리 있었는데, 거기에.
그거는 다른 애일걸.
예, 다른 애인 것 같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내일 보험 못 받겠는데?
Scav 시체. 와,
저요.
왜?
아무래도 시간이 애매한 PC방 오기가.
근데 보험을 받아가야 돼. 내일, 한 2일 후에 오면 돼, 2일 후에.
어,
아무리 늦어도 2일 안에 돌아와. 36시간이다 보니까. 야, 니 시체 어딘지 안 보인다. 그리고 이 새끼가 니 시체 먼저 뒤지고 왔다.
응. 그러니까.
야, 얘 가방 안에 뭐 들어있다고?
가방 안에 키라사랑 6B47 헬멧 들어있었는데 내가 뿌렸어.
음. Painkiller 두 개는 챙겼어?
아니, 안 챙겼어.
음. 내가 챙길게.
아, 나 아까 못 챙겨. 이제 더 이상 못 챙겨.
오케이, 내가 챙길게, 그러면.
물은 아깝지만 버려야겠네. 오케이. 가방 버리고.
아, 이런, 골 때린다.
여기 아군 시체. 아, 이건 아닌데. Scav 시체인데. 야, 이 scav 시체 니 가방 가져갈래? 겹쳐서?
뭐? 오케이.
이 새끼 가방 비웠다.
가방 뒤져봐도 될까?
어, 가방 비웠다, 내가.
응.
그냥 겹쳐가면 돼, 이제.
응.
너 카페 쪽이라 했지?
방탄복 뿌렸죠?
어, 니 방탄복 뿌렸음. 너 가게 안에서 죽었다 했지?
너무 어떻게 한다.
아니, 그 카페랑 그러니까 계산대 사이 그 중간에 네모나게 턱 있잖아, 턱.
어, 음,
그쪽에서 죽었어. 그쪽에 붙어 있다가.
야, 야, 빛! 라이트, 라이트!
나, 나.
너야? 오케이.
내 시체 이미 털어서 딱히 없을 것 같은데?
네 시체가 안 보여. 그러니까. 어, 오케이, 보인다. 여기 있네.
야, 19번 계산대.
지가 파카 벗어났네. 야, 얘 파카 챙길 수 있냐, 니가?
나? 못 챙겨.
이 새끼 지 더플백 하나 뿌려놨네. 헤드셋은 누구 거지?
내 걸걸?
컴택2 뿌릴까? 아니면 챙겨줘.
뿌려줘.
오케이. 그럼 니 거는 일단 다 챙겨왔다, 얘가.
아마 걔 아무것도 안 갖고 와서 그냥 내 거 그대로 가져갔을걸?
음,
뛴 소리 너지?
전부.
나다.
오케이.
네 주위에 물 있어야 되는데. 물 어딨지? 야, 주황색 탄창 다 챙겼어, 니가?
어, 다 챙겼어.
그거 적군 탄창이라 가지고 그냥 다 조지면 돼.
응,
오케이. 탈출하자. 따라와.
응.
장비가 또 문제돼.
이 새끼 AKS-74U에다가 BP탄 넣고 난 니한테 썼다.
음, 나 근데 one tap 헤드 당했다.
어?
저는 다리 쳐맞고 뒤짐.
까비 까비.
사절상 뒤지셨어요?
지금 뒤지고 있어.
사자상 못 봤어.
응,
보러 가는 길에 죽었잖아, 저거. 위치를 보면.
응.
아, 장비가 문제다. 뭘 입고 가지, 진짜.
와, 살려줘요.
그, 킹님이 지금 옵스코어 쓰고 있는 거죠?
네?
짭스코어 쓰고 있어. 아니, 얘 6B47 헬멧이었어.
아니야, 아니야. 나 647 헬멧이에요.
아, 쓰고 간 헬멧이 없는데. 큰일 났네.
저 647 헬멧 여러 개 있어요.
내가 옵스코어 챙겨놨어. 내가 헬멧 챙겨놨다니까?
아, 못 들었음, 저거.
응.
헬멧은 내가 챙겨놨다 했잖아, 아까. 헬멧 필요하냐고 챙겨갈까 하니까 챙겨와달라며. 얘 챙겼다.
그거 아마 안면 마스크 좀 깨졌을 것 같은데.
깨졌어.
사야겠다.
내가 정확하게 측면으로 딱 조준해서 쐈거든?
안, 아,
그러니까 혹시
네네.
아군 헬멧 따일까봐, 그러니까 아군 헬멧 파손될까봐 내가 말했잖아, 아까 전 쏘기 전에. 미안한데 헬멧 좀 부순다고. 그리고 옆에서 비피탄 쏴가지고 정확하게 헤드샷 한 방으로 죽여버린.
그게 가능해요?
마치 scav를 잡는 것 같았지.
어, 그거,
맞아.
아, 근데 걔가 제 거 시체 챙긴다고,
도,
파밍한다고
엎드려 있었다고.
아, 구성님, 구성님.
누워있었어. 어? 어?
그러니까 그 도탄 튀어서 죽였다고요?
아니야?
어떻게 죽였다고요?
그냥 정확히 죽였다고, 정확히.
정확히 머리 쏴서 죽였다고.
아, 난 전또 안면유리 도탄 튄 걸로 왔다가 죽인 줄 알고.
측면에서 그러니까 헬멧 좀 부순다 그래놓고
네, 네,
헬멧 걔가 측면을 노출하고 있었거든 저희한테.
네,
근데 킴이 접근하는데 킴 쪽에서는 안 보이는 방향이고 저쪽에선 보이는 방향이라서 그 새끼가 시체 본다고 누워있는 걸 보고
네.
그 새끼 시체 본다고 누워있는 걸 보고 제가 킴 멈추게 한 다음에 정확하게 4배율로 변경해서 측면에서 정확하게 머리 한 발 딱 쏴가지고 헬멧에 손상 없이 잡았어요.
아, 와, 대박.
정확하게 헤드셋 쪽으로 총알이 쏙 들어간 것 같아.
이거 앞면은 총알에 맞아가지고 아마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내 구성 그대로인데? 풀인데?
아닌데? 기억상 맞았을 텐데.
잠깐만 기다려봐. 나 확인 좀 해본다. 맞다. 유리 깨졌어.
아이씨.
아이고.
확인해봤음. 방금 전에 바깥 끼우니까 내 구성 깎여있음. 51, 5.1 까였음. 5.1.
근데 영 좋지 못하게 깨졌음.
약간 화면 반 정도 가리는 그런 비탄. 일단 니스크스랑 다 뿌려놨다. 아 맞다. 니스크스 탄약 챙길걸.
응?
니스크스 탄창, 탄약 챙길걸.
비비 챙긴다고 한 거 아니야?
저 새끼가, 그러니까 네가 예비탄으로 꺼내놓은 탄약 있잖아.
아, 그거만 가져왔다고?
애가 그걸 가져왔는데 스크스 탄창은 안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무 생각도 없이 네 끼고 있던 스크스 탄약 안 빼고 내가 그냥 버렸어. 그래가지고 다시 지금 생각해보니까 네 탄약 빼갈걸.
음, 오케이.
개빡대가리였다 나.
테스트 깼다.
어,
Find the cargo record in the computer room. 이거 306호 말하는 거지.
구성님, 그게 며칠 내에 돌아오죠?
East 300.
36시간. 24시간에서 36시간.
아, 그러면은
하루에서 하루 반.
그렇게 되면은 진짜 못 받겠네. 큰일 났다.
화요일쯤 돌아올걸?
그때 학원 가니까 저거.
10 PMC dog tag.
골 때리네. 그거 님한테 부탁해야 될 듯?
와, dog tag 이렇게.
응?
님한테 부탁해야 될 듯?
전 모르겠음.
그 이메일이랑 계정 알려드리고 <laughs> 대신 받을 듯.
아씨, 시벌! 시벌! 야, 여기 BT탄 나왔는데 니가 챙길래? 128?
배대탄? 어, 그럼 나여 좋지.
탄 묶음 보이지?
네.
챙겼어?
어, 챙겼어.
오케이, 가자. 탈출하자.
응.
Dog tag가 마를 날이 없어.
아,
Dog tag 또 엄청 나간다.
아, 맞다.
아군의 명복을 액션 빕니다.
그 구성님
오오.
48탄 장사할 수 있을까요?
문제가 아니라 조끼를 사야 돼, 그거는. 48탄창 사는 건 문제 안 돼. 팔 수 있음.
오케이, 오케이.
탄약은?